오월 이십팔일 주일 Q 십삼, 자 어서 복음을 전하자고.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말씀 보며 생각하기. 바울 선생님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예수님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이에 따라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시며 구원의 소식을 전하셨지요. 예수님을 믿는 나도 바울 선생님과 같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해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예수님을 모르는 가족과 친척, 친구들까지 구원해 주시길 소망하며 기도해야 하지요. 내 힘과 지혜로는 한계가 있기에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는 어려움이 없답니다. 내가 전한 복음을 들은 사람의 마음을 성령님이 만지시고 복음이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시기 때문이지요. 성령님을 의지하며 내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해보아요. 내 마음에 질문하기. 나는 예수님의 일꾼으로서 복음 전하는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나요? 역할을 잊고 지내나요? 성령님의 능력으로 복음이 전해진다는 것을 믿고 용기 내어 전도해야 할 사람은 누군가요? 말씀 따라 적용하기. 나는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나요? 나의 일상생활을 돌아본 뒤 아래 목록 중 하나를 선택해 실천해 보세요. 전도하고 싶은 가족, 친척, 친구를 위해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요. 복음 전할 용기가 나지 않을 때 성령님을 의지해요. 전도했다가 거절당해도 복음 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아요. 나의 간증을 들려주고 친구의 이야기도 잘 들어요. 말씀대로 기도하기. 하나님, 예수님을 모르는 가족과 친척, 친구에게 복음 전하는 일이 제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걸 알았어요. 용기와 지혜를 부어주시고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전도할 수 있게 함께해 주세요. 보석 간증입니다. 내겐 너무 어려운 제사장 역할. 교사 최효정. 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다 친구의 전도로 중학생 때부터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지요. 지금 생각해보면 초등학생 때도 주일학교에 잠깐 다니기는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방인이었던 제가 성령으로 거룩해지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된 것은 바울 선생님처럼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한 주변 사람들 덕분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게 된 이후 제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게 어렵게만 느껴져요. 싫은 소리는 듣기 싫고 예수님을 전했다가 거절당할까봐 두렵거든요. 연약한 제게 성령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길 기도할게요. 그래서 그 능력으로 기회가 될 때마다 하나님의 뜻과 복음을 전하기를 원해요. 적용하기, 복음을 전해야 할 때를 대비해서 매일 기도하며 성령님의 능력을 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한다는 것은 나의 힘과 노력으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기도하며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음, 오늘 주일인데 정말 교회 나오기 어렵고 힘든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제사장의 역할을 내려놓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그것조차도 인간의 생각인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오늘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만져주셔서 함께 모여 예배하고 함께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면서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 되어지길 바랍니다.